안녕하세요. 꽃차 소믈리에 남현준입니다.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기존에 꽃차를 입양하셨던 분들께서도 아직까지 어, 꽃차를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꽃차 추석 선물 세트로 어, 언박싱과 더불어서 또 꽃차를 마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꽃차 추석 선물 세트는 이 박스를 받아보시게 될 건데요. 자, 뒷, 먼저 뒷면을 보시면 이 박스의 내용물에 대한 정보들이 들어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자, 그럼 열어볼게요. 사실 여기 보시면 name tag이 있는데요. name tag에 보시면 꽃차 마시는 방법들이 다 적혀져 있습니다. 나중에 드실 때 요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꽃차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목련꽃 두 개, 그 다음에 요거는 겨우살이 한 피스, 초코목련 한 피스, 구절초 두 피스, 메리골드 두 피스, 작두콩차 두 피스, 이렇게 총 십 회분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꽃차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목련꽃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간을 열고 봉투를 뜯어서 다간에 목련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끓는 물을 부어주는데요. 여기서 목련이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돌돌돌돌 골고루 물을 부어줍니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이 분 정도 우림을 하도록 할게요. 이 목련은 동의보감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꽃차 중에 하나인데요. 어, 비염이라든지 감기, 또 집중력 향상이라든지 면역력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꽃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한 이 분 정도 우림을 했는데요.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련꽃은 한 송이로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까지 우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 번 우려서 드셔도 되고 또는 여러분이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목련꽃은 효능도 효능이지만 이 수색이, 황금색의 수색이 굉장히 아름답고요. 그리고 이 수색보다 목련만이 가지고 있는 이 멘솔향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 목련만의 멘솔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메리골드 꽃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뚜껑을 열고 메리골드 봉투를 열어서 넣어주시고 메리골드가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돌돌돌돌 돌려서 물을 부어줍니다. 바로 색이 우러나죠? 이제 이 분 동안 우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이 메리골드가 다간에서 피어나는 예쁜 모습도 확인하시고 또 꽃에서 우러나오는 수색도 확인하시면서 힐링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메리골드는 실시간 검색 순위에 오를 정도로 예, 눈 건강에 굉장히 효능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꽃입니다. 이제 다 우러난 것 같으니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골드 같은 경우에도 음, 두 번에서 세 번 더 우려 드셔도 되니까요. 한 번 딱 우리고 버리지 마시고 꼭 여러분이서 같이 드시거나 아니면 한 번 더 우려서 충분히 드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메리골드를 마시고 있으니까 저희 고객분 중에 일 년 내내 메리골드만 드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이렇게 메리골드 드시면 되고요. 어, 보고 계시죠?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laughs> 이번에는 겨우살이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방에 뚜껑을 열고 겨우살이를 가방에 넣을게요. 끓는 물을 충분히 겨우살이가 젖을 수 있도록 부어주시고, 이 친구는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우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꽃들에 비해 뭐 가지나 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시간을 충분히 해서 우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우살이는 어, 도시에 계신 분들은 많이 모르실 거예요. 시골에 여행을 하거나 방문을 했을 때 보면 나무의 윗부분, 네, 까치둥지처럼 동그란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아이들이 바로 겨우살이입니다. 까치둥지일 수도 있고요. <laughs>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네, 아무튼 그 겨우살이로 만든 차고요. 자, 이제 한 삼 분 조금 넘게 우렸으니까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소하다. 겨우살이는 항암 효과로 가장 유명한 것 같아요. 이번에 우릴 꽃차는요, 바로 구절초입니다. 자, 먼저 뚜껑을 열고 봉투를 열어서 구절초를 다발에 넣을게요. 넣어주시고, 끓는 물을 구절초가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어떻게 돌돌돌돌 부어줄게요. 주시고, 우리는 동안 꽃잎이 잘 펴질 수 있도록 예쁘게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조금 잡아줄게요. 뚜껑을 닫고 구절초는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만 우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절초는 가을, 지금 딱 제철인 꽃이고요. 뭐 부인병이라든지 또는 뭐 피로회복이나 숙취 해소에 굉장히 좋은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절초 꽃차는요, 어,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클래식한 꽃향기가 나기 때문에 아마 호불호가 많이 없는 그런 꽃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작두콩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두콩차는 이 아이고요. 자, 다관의 뚜껑을 열고 봉투를 뜯어서 작두콩을 다관에 넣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돌돌돌돌 돌려가면서 끓는 물을 부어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한 이 분 정도 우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두콩은 로즈, 목련과 더불어서 제가 만든 꽃차 중 가장 인기가 있는 삼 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의 차들은 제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우려 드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작두콩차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우려 드셔야 최상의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우림이 충분히 된 것 같으니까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두콩차는 단맛과 고소한 맛 때문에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차고요. 또 든든함을 주기도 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모닝티로 추천을 해드리는 차입니다. 이번에는 초코목련 꽃차입니다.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목련꽃차와 같은 아이고요. 목련을 발효시켜서 만든 아이입니다. 색이 초콜릿색이라서 초코목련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 맛은 초콜릿 맛이 아닙니다. 우리는 방법은 아까 보여드렸던 목련꽃차와 동일하고요. 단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더 길게 우림을 하시면 좋습니다. 초코목련 꽃차는 발효된 특성으로 인해 항산화 효과가 한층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꽃차 추석 선물 세트를 언박싱하면서 꽃차 마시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알고 보면 꽃차 마시는 방법 매우 쉬워요. 별거 아니에요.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집집마다 이런 다관이나 다기 세트들이 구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어렵게 생각하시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다기, 다관 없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머그컵에 드셔도 됩니다. 아까 초코목련 안 우렸으니까 이번에 초코목련을 넣어서 초코목련 넣고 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쉽게 드시면 됩니다. 자, 이번 추석에도 코로나로 인해서 온 가족이 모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길고 힘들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테지만 꽃차 한잔 하시면서 스트레스 날려버리시고 힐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루한 영상 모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꽃차 소믈리에 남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